야, 어제까지 춥더니 오늘은 날씨가 좀 많이 좋아졌다. 그래도 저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아, 이쪽이 원래 돌바구가 좋았는데 바닥에 찍긴 찍었는데 바닥을 찍으면 막 이렇게 찐득해, 뻘 때문에. 아, 왜 이 꽝의 기운은 벌써부터 탁 스멀스멀 올라오지? 한 마리, 딱 한 마리. 사이즈 좋은 걸 한 마리. 야, 수심이 틀려, 수심이 여기는. 뚝 떨어진다, 뚝 떨어져. 7초. 전체적인 수심은 비슷한데. 자, 한반도 쏘가리, 2021년도 마지막 방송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오후 한 2시쯤 됐습니다. 이곳저곳을 가다가 갔었는데 단양꽃 전역이 다 청태로 아주 둘러싸여 있습니다. 올해 큰 비가 안 오다 보니까 좀 쓸고 갔어야 되는데 어느 정도 그렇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전 구간이 천여울 위로는 전부 다 청태로 꽉 차여 있습니다. 거의 낚시가 불가능할 정도로 모든 여울 소가 다 바닥이 청태권입니다. 그래서 청태권 위를 바로 위를 공략하면 되긴 되는데 주간에는 거의 입질이 없고요. 야간 늦게 좀 입질을 하긴 하는데 굉장히 어려운 낚시를 해야 됩니다. 전체적으로 이제 모든 쏘가리 낚시인들은 이제 시즌을 거의 대부분 접었습니다. 종료가 됐고요. 녀석들은 이제 동면을 취하기 위해서 상당한 개체수들이 다 이제 내림수를 시작해서 웬만한 동면터에 다 안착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
여울에서 낚시하기는 좀 힘들 때죠. 깊은 소 외에는 낚시 자체가 안 됩니다. 저도 이제 이 방송을 끝으로 올해는 이제 쏘가리 낚시를 거의 이제 끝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마지막 방송인 만큼 딱 하네 한번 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확률상 매우 힘든 건 사실입니다. 이쪽 부분이 제가 좀 좋아하는 구간이기도 하지만 청태가 없어요. 바닥도 좋고 11월 중순까지도 막 나오고 그럽니다. 물론 이제 야간에 저녁 피딩 때 보면 이런 shallow권으로 싹 붙습니다. 먹이활동하러 깊은 데 있는 녀석들이. 그러다가 이제 가이드에 얼음이 딱 얼 때쯤 되면 녀석들이 거의 이제 동면에 들어갑니다. 지금은 이제 한창 막 내려올 때죠. 그래서 이제 구간 구간에 좋은 포인트, 완전 깊은 곳에 보면 이제 녀석들이 거의 몰려 있는데 schooling이 됩니다. 이제 동면을 취하기 위해서 모이기 시작하는 그런 구간들 잘 찾으면 굉장히 좋은 마리수, 씨알 다 볼 수 있는데 주간에는 거의 반응 없는 건 사실입니다. 이게 어려운 낚시해야 됩니다. 지그헤드의 반응 찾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구간입니다. 지금은 그래도 한번 건드렸다 하면 정말 씨알이 좋을 수 있습니다. 이 시기가 바로 그럴 때이고, 힘 쓰는 것도 엄청납니다. 많이 먹어서 애들이 근육도 엄청나고 피딩이 굉장히 짧아요. 진짜 10분, 20분 안에 다 속전속결 딱 해서 몇 마리 나오는데, 단 한 번의 입질을 위해서 제가 지금 이 시간에 들어왔습니다. 단 한 번의 입질. 수심은 7, 8m권 이상입니다. 지금 단양권에서 원래 이 자리가 노동여울이었죠, 예전에. 지금은 여울이 없어졌지만 노동여울 자리고, 바로 밑에 여기가 이제 메주바위라고 큰 바위가 있는데 물속에 지금 잠겨 있지만 물속에 돌이 어마어마한 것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. 동면터입니다, 이쪽이. 그래서 저녁 한 9시, 10시쯤 되면 꼭 몇 마리씩 꼭 나옵니다. 요 근래에도 3자급, 4자급들이 한두 마리씩 꼭 나옵니다.
자, 오늘이 2021년도 쏘가리 마지막 촬영이잖아요. 올 한 해 한반도 쏘가리 촬영하시면서 어떠셨어요?
인터뷰하면서 낚시하는 건 괜찮죠? 혹시 모르잖아, 또 나올지. 이런 생각을 들었어요. 낮 촬영을 하면서 가장 무르익지 않았나. <laughs> 표현이 너무 건방지나?
맞아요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올해 유독.
올해 유독 무르익지 않았나. 올해 유독 좀 아주 잘 익은 감처럼 좀 무르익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여기가 뭐라 그랬지? 농곡? 자, 일단 한 마리 먼저 하고 오자마자. 자, 첫 캐스팅인데 쏘가리 해야 된다. 무조건 이거는. 신중하자, 용서가. 신중하자. 몇 시간 만에 입질인지 모른다, 용서가 지금. 드디어 잡았습니다. 드디어 얼굴 봤습니다. 아, 씨. 진짜 힘들게 잡았다. 아, 응? 진짜 힘들게 잡았어. 아, 씨. 쉽게 했습니다. 쉽게. 아, 쉽게라는 표현은 아닌데 하여튼 좀 즐기면서 뭐 그런 느낌? 즐기면서 하는 느낌. 자, 5시가 넘었습니다. 이제 5시 반 정도 됐습니다. 해가 거의 떨어져 가고 있죠. 저 능선만 넘어가면 딱 걸렸네요. 능선만 넘어가면 이제 좀 그늘질 텐데. 헐, 헐. 오, 오! 야, 배터리 지금 이거 빠지면 안 된다. 이거는. 이건 제발 빠지지 마라. 이거는. 아, 안 돼, 안 돼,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. 아, 우리 감독님. 아, 빠질 리가 없죠. 아주 씨알이 전수해. 오샤.
<laughs> 즐기면서 뭐 그런 느낌? 즐기면서 하는 느낌? 그러니까 더 잘 잡은 것 같기도 하고, 재미있게 방송한 것 같아서, 솔직히 올해는 좀 그렇게 큰 후회는 없습니다. 미련도 별로 없고, 마음 편하게 낚시한 것 같아요. 다만 올해는 조금 남부지방을 많이 못 간 게 제가 조금 좀 그래요. 많이 못 가봤어요. 시간 여건상 또 코로나 때문에도 좀 그런 게 있었고, 또 저도 자영업자다 보니까 먹고 사는 게 조금 많이 힘들었고, 그러다 보니까 시간 내는 게 조금 힘들었어요. 그래서 아, 쏘가리 길 정말 진심으로 바란다. 진심으로. 진짜 진심으로 바란다, 쏘가리 길. 아유, 얼굴 보기 너무 힘들다. 쏘가리입니다. <laughs> 항상 근데 이런 의문이 들지. 이 자리를 새벽 5시에 왔었으면 과연 나왔을까? 항상 이 의문은 죽을 때까지 갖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시간에 대해서 나온 건지, 원래 고기가 들어서 나온 건지, 아침 새벽 5시에 안 나왔던 그 포인트는 지금 가면 나올까? 나온답니다. 아, 앞이 안 보여서 못하겠다. 아, 한낮에는 낚시 안 하는 걸로. <laughs> 야, 이게 장난 아니에요, 이거. 오, 나온다니까. 시간이 되면 나오죠. 오, 오, 바늘 하나. 아가미 옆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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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자기야, 자기야, 자기야. 마음은 뜰채를 뜨고 싶다, 야. 살짝 들어 올려서 파장이 없게 만든 후에 나오죠, 이렇게. 자, 한 마리 더 나오고요. 응? 너무 작아. 전공부자 또 나오는데, 이동하면서 한 마리 잡았는데, 오이쿠야, 그래도 힘을 쓰죠. 여긴 일자는 설마 아니겠지? 아씨, 일자는 또 우리 작아도 작아도 너무 작은 게 나온다. 자, 한 마리 더. 어우! 빠졌습니다. 이건 보였어요. 위에 표축까지 떴었는데 거기가 완전 공격적입니다, 진짜. 저킹 두 번 하는데 바로 때려버립니다. 바짝 붙이면 저 말풀 안에 숨어 있다가 바로 나옵니다.
오, 그늘로 들어왔습니다. 드디어. 다리에 딱 가려진 그늘. 깜짝아. 요거는 사이즈가 그래도 25 정도는 될 것 같은 느낌. 뒷걸음 치다가도 잡는. <laughs> 고기가 안 뜨는 거 보면 벌써 그래도 사이즈가 좀 된다는 얘기죠, 그나마. 오, 25 넘어, 넘어. 25 넘어. 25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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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5 넘어, 25 넘어. 야, 오. 쫙. 자, 이제 약간 어두워지니까 대번 사이즈가 틀려지죠.
한반도 쏘가리 하시면서 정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한 편만 뽑으시자면?
4년 통틀어서?
예.
딱 하나 있죠, 하나. 딱 한 편. 그거는 제가 평생 잊지 못할 한 편이 있습니다. 촬영 70m 하면서 처음으로 앉아서 낚시 한번 했다가 그 고기 털린 장면이 하나 있죠. 아우, 좀, 야, 좀 이래 해도 되지? 아우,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. 미칠 것 같아, 지금. 아, 너무 더워서 잠깐 앉았습니다. 저 한 번도 앉아서 낚시를 잘 안 하는데 촬영은 더더욱 안 하겠죠, 당연히 앉아서. 너무 더워서 앉아서 낚시했다가 그게 또 바이트를 받았는데, 세 자릿수들 몸무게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순식간에 일어나지 못합니다, 잘. 근데 제가, 번개같이 일어났던 기억이 있습니다. 왔어, 왔어, 왔어. 왔어, 왔어, 왔어. 아,
그 전에 얘기를 하셔야죠.
그게,
전에 아예 눕지 않으셨어요.
그 전에 아예 누워 있었고요. 거의 뭐, 탈진 정도까지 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쭉 뻗었는데, 그래서 촬영을 위해서 억지로 억지로 앉아서 낚시를 하는데도, 그 와중에, 그 하루 왼종일 바이트 못 받다가, 그 잠깐 앉아서 하는데 그새 바이트를 딱 그 한 번을 받더라니까요. 그래서 아유, 참, 지질이 복도 없다, 이런 생각을 했어요, 제가. 가장 아쉬운 장면은 솔직히 1회입니다, 1회. 오, 깜짝아. 솔직히 1회입니다, 1회. 오, 깜짝아. 오, 입질. 잠깐 있어봐. <laughs> 야, 이 로드 떨리는 거 찍혔을래. 두두두두 끓였습니다, 이게 지금. 오, 야, 봐라. 야. 이건 오다가 바닥에 걸린 거고.
뭐가 쳤어요, 와서. 오씨. 역시 인터뷰가 체질이야. 야. 일단 잠깐만. <laughs> 저 뭔 얘기했었지? 가장 아쉬웠던 건 1편. 1회차. 원래 이게 솔직히 2회차입니다. 1회차는 방송에 안 나갔는데, 갑자기 제가 촬영 중에, 저희 장모님이 돌아가셨다는 소리 듣고 제가 촬영을 접었어요, 1회가. 그게, 그래서 그냥 아예 날렸죠, 완전히. 통으로 날리고. 물론 뭐 찍기도 거의 뭐 잠깐 찍었으니까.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찍은 게, 자, 야, 뭐 나왔다니까, 요. 그리고 물론 뭐 찍기도 거의 뭐 잠깐 찍었으니까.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찍은 게, 자, 야, 뭐 나왔다니까, 요.
쏘가리였는데요?
쏘가리였는데. 이거, 잠깐만, 녹화 눌러놨나? 와, 녹화로 눌러져 있습니다. 아, 야가 잡았을 거야. 이래서 나는 이게 앉아서 낚시를 하면 안 되는 거야. 오늘 지금 2시간 넘게 여서 서서 낚시하다 입질을 못 받았는데 앉아서 인터뷰하다 낚시를. 쏘가리였습니다. 100% 쏘가리였고 이게 찍혔습니다, 여기에.
아니, 저도 봤어요. 눈 마주쳤어요, 쏘가리랑.
고감독이 다 잡았습니다. 아, 아까 뭔 얘기하다 말한지 모르겠지만 하여튼, 아, 재밌는 상황이 지금 일어났습니다. 제가 놓친 거, <laughs> 어머, 맞아.
그러면 개인적으로 장프로님이 시청자분들한테 진짜 진하게 하고 싶었던 말 있으세요?
찐하게 하고 싶은 말? 이 나이에 내가 뭐 사랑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고 <laughs> 고맙습니다 뭐 항상 이거밖에 없지 뭐. 정말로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는구나. 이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 제가 평생 갖고 갈 겁니다. 평생. 제가 어디 개인적인 낚시를 가더라도 알아보시는 분이 물론 굉장히 많습니다. 인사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고, 거의 대부분 낚시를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아니야, 한 1, 2년 참 하셔도 대부분 다 알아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몸도 좀 조심스럽고 행동도 조심스럽습니다. 말도 그렇고. 근데 그렇게 누군가가 나를 알아봐 준다는 건 좋은 거죠. 그 정도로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에 대한 어떤 보답은 해야 되지 않나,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. 어떻게든 무엇이든 간에 어떤 낚시 문화의 어떤 새로운 뭐 정착이 있어야 된다면 그런 정착에 한 번 더 앞장서고 싶고, 쏘가리 낚시에 있어서 어떤 새로운 어떤 도약이 필요하다면 그 또한 앞장서고 싶을 정도로 제가 무언가를 해야 되지 않나. 이게 바로 쏘가리 낚시인들에 대한 제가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것이 아닌가. 항상 관심 갖고 사랑 주시고 어디를 가든 전국 어디를 가든 다 인사를 해주시는 모든 쏘가리 낚시인들 때문에 제가 매우 아주 감사한 마음을 가슴 깊숙이 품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정말 행복했고 감사드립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내년도에도 또 다른 시즌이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어진다면 이 사랑을 갚을 수 있도록 또 더 열심히 대한민국 구석구석 한반도 어디라도 다니면서 재미있는 낚시를 한번 선보여 드리고 싶습니다. <laughs> 와우! 와와와와와와와 와우! 사이즈 어마하죠? 사자는 안 될 것 같고. 와, 땀 봐, 땀, 와. 샤! 아우! 와, 빠질까봐 바늘 하나 걸렸어. 와, 진짜. 놀래라, 진짜. 와. 역시 이 비에 제가 해냅니다. <laughs> 미치겠다. 빠사사사사. 난 역시 죽어도 쏘가리 꾸는가 보다. 내년에는 모든 낚시인들이, 특히 쏘가리 낚시인들이 마스크 다 벗고 이 좋은 필드에서 같이 낚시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희망하면서 2021년 한반도 쏘가리 마지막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생들 하셨습니다. 아, 안경 써서 그렇지 이 안에 눈물 범벅이야 지금.